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스데반 선교사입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때 그 씨씨씨 활동을 했어요. 근데 씨씨씨 인사가 그거거든요. 샬롬. 샬롬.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목사님이 샬롬을 도입을 하셔서 <laughs> 너무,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그래서 샬롬이라고 인사를 한번 또 다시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우리 제가 다년간의 어떤 <laughs> 그런 노하우로 샬롬 이렇게 한 번 반. <laughs> 이거 너무 흔들어대면 반가운 마음에 너무 흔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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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니까 한 번 반. 그다음에 이것도 좀 쑥스럽다 그러면 고개를 살짝 이렇게 샬롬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샬롬으로 인사 한번 다시 할까요? 샬롬. 예, 무릎도 살짝 굽혀주시고 이렇게 하면 아주 예, 어, 평강이 있으라는 뜻이죠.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평강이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또 주 칠 일 어, 매일 이십사 시간 무슨 숫자인지 아세요? 아, 주향교회가 선교하는 시간들입니다. 사실 주향교회는 선교주일 필요 없어요. 어, 정말 매일매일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선교하는 우리 주향교회인데 어, 굳이 선교주일을 하는 것은 지금까지 해오던 것 잘합시다 하고 서로 어, 화이팅하고 또 잘하시는 분들 또 이 일에 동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서로서로 열심히 잘하자고 응원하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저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선교주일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어, 팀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눌 텐데요. 어, 여러분, 어, 요즘은 사람들이 도시에 모여 살죠. 어, 점점 시골이라는 곳에서는 사실 아이들과 청년들, 아이 울음소리 듣기도 힘들다고 할 정도로 어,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도시로 이렇게 몰려 살게 됩니다. 세계 대부분의 나라에서 동일하게 일어나는 현상인데요. 특별히 한국은 그 정도가 좀 심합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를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수도권에 거의 인구의 절반이 모여 사는 그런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죠. 어, 많은 일자리와 또 문화생활을 즐기기 위해서 어, 도시로 찾아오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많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도시로 모이겠죠. 그러나 이런 엄청나게 많은 장점 그 뒷면에는 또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문제점들이 어, 발생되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봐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지방의 가버나움이라는 도시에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셔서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그 사역을 마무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죠. 바울 사도 또한 도시 중심의 선교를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베소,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그리고 로마 등등 정말 우리가 익히 잘 아는 그런 도시들을 통해서 어, 당시에 그 시대를 대표하는 도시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려 사는 그 도시들을 통해서 그의 사역지가 도시에서 도시로 이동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도시라는 것은 이처럼 어, 하나님의 관점에서 또 우리가 사역하는 관점에서도 매우 중요한 어떠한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도시로 그렇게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되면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들만 이렇게 늘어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누군가 시킨 것처럼 자연스럽게 타락하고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됩니다. 죄악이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소돔과 고모라를 연상하게 만드는 죄악이 넘쳐나는 도시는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무너진 도성, 황폐한 성읍의 모습 그대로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도저히 견디고 참아주기 힘들 만큼 타락했습니다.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죄악들로 차고 넘쳤습니다. 얼마나 그랬으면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소돔과 고모라를 알아요. 어, 타락한 도시 아니야? 이렇게. 소돔과 고모라 성은 사해 연안에 위치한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그곳은 물이 풍족했고 풍요로운 곳이어서 많은 이들이 살고 싶어하는 그런, 모두가 부러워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롯의 어, 이야기를 기억하시죠? 아브라함과 롯이 처음에 함께 같이 지내다가 그들의 소유가 점점 많아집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많아지게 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아브라함의 사람들과 또 롯의 사람들이 갈등하게 됩니다. 어, 뭐 가축을 먹이는 문제, 또 여러 가지 그런 일들로 인해서 서로 분쟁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기죠. 그래도 한 가족인데 계속 이런 상태를 방치할 수 없었던 아브라함은 롯을 독립시키기로 어, 마음을 먹고 모든 것을 그에게 양보합니다. 그래서 롯에게 먼저 네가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면 선택해라. 네가 좌로 가면 나는 우로 갈 것이고 네가 우로 가면 나는 좌로 갈 터이니 네가 먼저 선택하고 좋은 곳으로 너희 식구들을 데리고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조카 롯은 고민도 하지 않고 한 지역을 선택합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러분, 롯이 선택한 지역은 소돔과 고모라를 포함하는 그 지역이었는데요. 그 지역엔 물도 풍성하고 여러 가지 어, 풍요로움이 있어서 마치 여호와의 동산, 에덴 동산 같았대요. 그리고 당시에 최고의 나라 애굽과도 같이 그렇게 풍성한 땅이어서 롯은 볼 것도 없이 그 지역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여러분, 그가 선택한 소돔과 고모라를 포함한 그 지역, 그 소돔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크나큰 죄를 범하는 범죄 도시였어요. 범죄 도시. 안타깝게도 축복이 저주로 바뀌는 그런 선택을 롯은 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풍요로운 도시의 모습은 황폐하게 무너져버린 도성의 모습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는 황폐함. 여러분, 황폐하게 무너진 도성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이 연상되세요? 혹시 요새 뉴스에 자주 나오는 그 비참한 전쟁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어떤 도시를 상상하세요? 아니면 자연재해로 토담이 막 넘어져서 흙벽돌들이 나뒹구는 그런 아프리카의 한 도시들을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것도 맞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와 영적 어두움으로 타락한 도시, 불빛 화려한 도시들도 황폐한 도시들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너진 도성들인 것입니다. 도무지 회복될 것 같지 않은 도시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 프랑스의 파리, 유럽의 여러 도시들, 마약 중독자들이 뒹굴고 있는 미국의 여러 도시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도시들입니다. 아침에 기독교 방송을 들어보니까 한국에도 마약 문제가 심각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청소년들 중에 마약을 경험하는 숫자가 약 사, 오만 명 추정된다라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요새는 전자담배가 유행을 해서 전자담배에다가 마약 성분을 넣어서 아무런 거리낌 없이 걸리지 않고 어려운 절차 따지지 않고 그렇게 대마초나 마약류를 이렇게 흡입하는 일들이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심각하게 무너져가는 황폐한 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너지고 심판 앞에 놓인 도시를 구원하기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소돔의 멸망이 임박했음을 알게 된 아브라함은 영적으로 황폐한 도성 소돔을 구해보겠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이십이 절부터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이렇게 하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계속해서 간절히 어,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의인 오십 명에서 다섯 명이 부족하면은요, 그래서 다 마흔다섯 명으로 깎아내리고, 그 다음에 열 명이 더 부족하면 어떡하죠? 사십 명으로. 하나님 한 번만 더. 삼십 명. 한 번만 더. 이십 명. 하나님 통 크게 한 번 더 쓰시죠. 정말 목숨을 건 살벌한 네고, 아, 네고가 아니죠. 간절한 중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약에 성격, 성격 고약한 그런 신이었다면 아브라함 한 대 맞았죠. 큰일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매달립니다. 얼마나 간절했으면 오십에서 열 명 갈 때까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하나님 다섯 명만 깎아주세요. 열 명만 깎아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이 사건도 얼마나 유명한지 이슬람 경전인 코란에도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보다 역사가 몇 세기 뒤진 이슬람의, 이슬람이 성경 말씀을 참고하여 사람이 만든 유사종교라는 증거가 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처럼 타락한 도시, 무서운 재앙을 코앞에 둔 소돔과 고모라를 불쌍히 여기며 간절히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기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을 찾으며 간절히 구하는 중보 기도자 아브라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영상 하나 잠깐 보실 텐데요. 그냥 제가 막 여기저기서 이렇게 잠깐 이렇게 짜집기 한 영상이에요. 근데 어 약간 노약자와 임산부들은 시청에 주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번 잠깐 보실까요?
Comprendre? Sachez qu'aucune information de cette vidéo n'a été exagérée. Les grands partis politiques, comme l'U M P et le P S, n'ont jamais pris en considération ce danger qui couve.
On va se lever dans nos quartiers. Allahu Akbar. Vous arrêtez pas de nous opprimer. On va se lever. On a des droits en France. On...
صلي أربع ركعات.
صلى أربع ركعات حياته خلاص اسمه صاحبي ما كملتش صلاة جنازة.
يا أحسن.
예, 어, 여러분 뭐가 보이십니까? 어, 황폐하게 무너진 도성 아닙니까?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어, 사회적으로 규범이 무너지고 어, 눈에 보이면 약자를 강탈하고 가정이 무너지고, 여러분 어, 사회에 어, 모든 것이 무너졌어요. 모든 것이 무너지고 어, 타락하고 어, 이민자들과 같이 섞여서 막 큰 이슈가 아니어도 난리를 치고 저렇게 부시고 뺏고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게 프랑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유럽이 저렇게 변하고 있고 또 한국도 머지않은 때에 또 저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러한 무너져가는 도성들을 향하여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연 아브라함이 했던 그러한 중보 기도자의 삶, 그의 사역, 우리는 어떻게 감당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느헤미야의 기도로 시작된 예루살렘의 성벽과 성문의 재건이 드디어 마무리되었다는 내용을 우리는 오늘 본문으로 읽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왕궁인 수산궁에 있던 느헤미야는 유대 동포들에게 폐허가 된 예루살렘의 참상을 전해 듣고 아픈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느헤미야는 기회를 얻어서 예루살렘에 가서 무너진 성벽을 자세하게 둘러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성벽 재건을 해야 하며 그 사역에 동참해 줄 것을 호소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일은 그리 간단한 공사가 아닙니다. 많은 인력이 소요되는 대공사죠. 하지만 느헤미야의 간절함으로 그들은 이 사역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힘든 공사를 불과 오십이 일 만에 끝마칩니다. 당시의 여건과 상황으로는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럼 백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큰 성벽 재건 공사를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마칠 수 있었을까요? 먼저는 동기부여입니다. 확고한 목적과 비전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는 수치를 당치 말자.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그렇게 설득합니다. 명예를 회복하고 수치를 당하지 말자. 다시는. 하나님의 영광, 이스라엘 백성, 그 선민들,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의 명예를 회복하고 다시는 수치를 당치 말자라고 그 회복의 비전을 선포를 하죠. 사람은 어떤 일에 확고한 목적의식이 생기고 동기부여가 되면 죽을 힘을 다해 그 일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결과가 뒤따르게 되겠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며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이방 민족에게 짓밟힘당하고 조롱받고 멸시받고 포로 생활을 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 모욕을 당하는 것이다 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모두 함께 일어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명예를 회복하자라고 그들에게 확고한 비전을 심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 다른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일은 하나님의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그 능력으로 친히 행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거야. 우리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실 거야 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이런 느헤미야의 호소에 그들은 반응하였고 목숨 걸고 그 사역을 감당합니다. 주변의 방해와 생명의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그들은 실행하였고 성벽을 재건하고 명예를 회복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들도 부르심과 맡겨진 사명에 대한 확신, 사역에 대한 동기부여가 분명하고 명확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에, 왜, 무엇하라고 부르신 것일까? 라고 하는 물음과 확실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흔히 요즘 유행하는 말처럼 제가요? 왜요? 이런 자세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확고한 부르심에 대한 확신, 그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그 확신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실천하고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연합하여 중보하는 선교 공동체, 그 공동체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느헤미야 삼 장부터는 이 사역을 함께하는 다양한 신분과 직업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남녀노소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이 사역에 발벗고 나섭니다. 그리고 그들은 전체 성벽을 사십이, 마흔두 구역으로 나눠요. 잘게 나눠서, 그리고 열 개의 문과 네 개의 망을 세워서 그곳에 필요한 사람들을 적절하게 배치를 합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는 사람들의 연합을 통해서 완성되어졌습니다. 다양한 직업의 사람들, 남녀노소, 모든 지역의 사람들 모두가 협력하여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함으로써 성벽 재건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좀 전에 보신 무너진 도성 프랑스, 그리고 불어권, 누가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죠? 누가 이들을 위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사단법인 불어권 선교회? 아니면 주향교회 선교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그 길에 동참해야 합니다. 성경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가르쳐줍니다. 몸은 다양한 지체로 되어 있고 이 모든 지체가 서로 유기적으로 협력할 때에 건강한 몸이 됩니다. 서로 힘을 모아 협력해야 건강한 신앙, 신앙 공동체, 선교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팀플인데 팀플이 뭐죠? 예, 팀플레이. 팀플레이를 이렇게 줄여서, 요새 다 줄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팀플레이를 팀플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특히나 대학생들이 이렇게 조별과제 할 때 팀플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싫어해요, 팀플을. 이야기 들어보니까 마음이 안 맞는 거예요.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조를 짜서 하는데 불협화음도 있고, 어떤 애는 뭐 그냥 이름만 걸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무임승차하고 뭐 그러잖아요. 그리고 요새는 또 외국 학생들도 있어서 한국말도 잘 안 되는데 같이 막 또 토론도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냥 혼자 딱 하고 해치워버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요즘 청년들 성향에도 이게 딱인데요. 그죠? 그냥 혼자 각자 알아서 차차착 하고 자기 점수 딱딱딱 받아가면 너무 좋을 텐데 굳이 아마도 이 협동심을 키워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이클 경기나 스케이트 같은 거 경기 보십니까? 어, 보시면 특히나 이렇게 팀을 뭐 세 명, 네 명 팀을 짜서 뭐 팀 추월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보면, 또 마라톤 같은 경우도 나라별로 이렇게 막 하는 거 보면 어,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선수도 있고요. 어떤 선수는 페이스, 페이스, 페이스메이커, 속도 조절을 막 해주고, 그래서 막 열심히 뛰다가 정작 메달권 앞에 가면은 자기네들이 정한 선수 밀어주고 자기는 뒤로 빠지거나 기권을 하기까지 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그거 보면서 아, 저게 몇 년에 한 번 하는 건데 기껏 내 역할이 만약에 어, 그렇게 바람막이 역할이고 누군가를 우승시키기 위해서 앞에서 속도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이라면 나는 과연 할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나 그런 희생과 헌신으로 결국 따지 못할 메달을 따게 되고 그 팀의 명예를 얻게 되고 그 팀이 이기게 되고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질 수 있지만 우리 팀은 이길 수 있는 그런 진정한 팀플레이를 완성하는 데에는 이런 페이스메이커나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그런 선수들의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역을 나누고 각자의 맡은 곳에서 최선을 다함으로써 예루살렘 성벽 전체를 온전히, 그것도 오십이 일 만에 빠르게 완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이 팀플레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주연 공동체, 우리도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이 맡은 바 역할을 감당하면서 연합된 팀플레이를 통해서 불어권 선교지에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확장해 나가는 것이 당연한 연합이고 가장 효율적인 사역 방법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것이 선교이고 그것이 중보이고 진정한 선교 공동체가 아닐까요? 내가 맡아야 하는 무너진 성벽은 어디인가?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주님께 응답받고 확신과 결단으로 그것들이 이어질 때 우리는 강력한 선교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공동체 선교를 하는 선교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주향교회가 바로 그런 선교 공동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향한 성도님들, 사랑하는 주향한 무릎 선교사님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한 이런 깨우침을 가지고 우리 함께 불어권 복음화라는 동일한 비전을 가지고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 협력하며 격려하며 중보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행복한 선교 감당하시는 중보자, 선교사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